안녕하세요. 레써TV입니다. 오늘은 색종이를 한번 접어볼 건데 동서남북을 접을 거예요. 그러면 시작해보겠습니다. 먼저 세모를 접고 펴주고 또 세모를 접고 또 펴줘요. 펴줘요. 해가지고 이렇게 하나 접고 하나 접고 하나 접고 이렇게 접고 뒤로 이렇게 하고 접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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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그 다음 이렇게 만들어요. 그 다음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펼치고 펼치고 손을 넣어요. 이렇게 펼치고 펼치고 이렇게 또 펼치고 펼치고 이렇게 손을 또 넣으면 이게 동서남북이 되는데 친구들은 이거 큰 걸로 해요. 이거 잘 안 된다. 잘 안 돼요. 그러면 레써TV 안녕! 아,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!